지금 육안으로 배스를 봤는데 왔다. 와, 엄청 예민하다. 사이즈가 런커다. 왔다. 배스 있네요. 그렇지! 왔어, 왔어. 그래서 이제 웜 타입을 한번 바꿨어요. 이게 또 다른 녀석인데? 와, 저녁 때 되니까 이렇게, 야, 저녁에 이렇게 우당탕 나오네요. 안녕하세요, 키맨로입니다. 자, 오늘은 대청호에 나와봤습니다. 지금 시간이 7시 한 20분쯤 됐는데 아직 좀 산이 높아서 해가 들어오진 않네요. 좀 추워요. <laughs> 아침 기온이 영상 1도 정도 되고 이제 한낮 기온이 영상 20도까지 일교차가 상당히 좀 큽니다. 아, 요즘 그 댐 쪽 상황을 좀 얘기를 들어보면 한 달 정도 좀 늦은 것 같다는 그런 얘기들이 좀 많아요. 4월 한 첫 번째 주 정도 되는데 꼭 3월 한 중순쯤 되는 그런 느낌이에요. 2주 전에 이제 이쪽 필드를 한번 왔었는데 상황이 썩 좋진 않더라고요. 물색도 괜찮았고 베이트 피시도 좀 연안에 붙어 있었거든요. 그때는 먹이 사냥하는 배스도 없고 제가 한 일주일 정도 일찍 온 그런 느낌이더라고요. 시간이 좀 더 지나서 오늘 다시 한번 이 필드에 찾았는데 좀 활성도 있는 배스가 있으면 좋겠어요. 보통 배스가 있으면 한두 번 캐스팅만에 입질을 주거나 그래야 되는데 아직은 특별한 입질은 없네요. 이제 여기가 붕어하시는 분들이 뭐 며칠씩 이렇게 자리 잡고 하시는 곳이라 베이트 피싱이 좀 많이 몰렸을 거니까 아마 배스도 먹이 사냥을 이쪽에서 좀 하지 않을까 이제 그런 생각이 들어요. 너무 손을 타서 그러나? 안 나오네. 아, 이제 해가 올라붙었는데 여기는 확실히 벚꽃 피는 게 좀 느리네요. 산에 가려서 그런가. 오는 길에는 거의 다 만개했던데. 아, 먹이 사냥하는 배스가 한 마리도 없네요. 참 희한하네. 50m. 이렇게 50m지. 오케이. 자, 50m면 일단 crankbait로 현재 위성지도를 보니까 여기 정면에 수몰 다리가 하나 있어요. 쪽다리가 한 50m쯤 되는데 거기서 고기가 좀 나왔으면 좋겠습니다. 배스들의 은신처죠, 은신처.
이 베이트 피시만 좀 여기 붙어 있으면 배스들은 충분히 좀 들어올 만한 그런 자리거든요. 이상하리만큼 베이트 피시가 없네요. 사면이 다 돌바닥이라 혹시나 알자리가 있을까 싶어서 와봤는데 아무것도 없네요. 자, 포인트를 옮겨서 아까 낚시했던 곳의 맞은편 쪽으로 왔는데, 낚시하다 보니까 이쪽에도 좀 포인트가 좋아 보이더라고요. 그래서 왔는데 그 육안으로 보이는 이런 포인트들은 지금 좋아 보여요. 다 왔으면 좋겠다. 이렇게 좋은 자리에서 고기가 좀 나와줘야 낚시할 맛이 납니다. 포인트가 좋은데 고기가 안 나오면 힘들어요. 야, 여기를 또 들어오신 분이 <laughs> 계시네요. 저쪽에서부터 걸어서 들어오신 것 같은데. 안녕하세요, 사장님. 여기 손맛 좀 보셨나요? 아, 새벽에 잡으셨어요? 대단하시네. 저쪽에서부터 걸어오신 거 아니에요? 거기 정자 밑에서부터? <laughs> 좀 험했을 텐데. 아, 워킹 진짜 대단하게 하시네. <laughs> 그래도 새벽에 한 마리 잡으셨네요. 아, 그래요? <laughs> 손맛 보세요, 사장님. 예. 아, 요즘 뭐 열정 대단하신 분들 많아요. 충분히 나올 만한 그런 자리이고 물색도 되게 좋은 그런 곳인데 반응이 이렇게 없어요. 손을 많이 탄 건지 나올 만한 녀석들은 벌써 다 나온 건지 고기가 안 나오니까 계속 포인트를 옮겨 다니면서 낚시를 하고 있는데, 아유, 나올 만한 자리인데도 반응이 없으니까 낚시가 어렵네요. 여기는 꼭 청풍호 같네. 물이 깨끗해가지고. 오! 배스 있어, 배스 있어. 엄청 예민하네. <laughs> 육안으로 배스를 봤는데 새까맣거든요. 블랙배스인데, 아, 수몰나무에 붙어있긴 하네. 진짜 바로 도망가네. 이 썸바 닿는 소리가 딱 하고 소리가 나니까 바로 도망갑니다. 물이 너무 깨끗하다. 아, 야, 딱 청풍호 느낌 나네요. 물도 어느 정도 깨끗하고 잠긴 수몰나무와 브러쉬는 엄청 많은데 배스의 개체수는 엄청 적은 그런 청풍호 느낌이 좀 납니다. 야, 이렇게 안 나오나?
왔다. 와, 엄청 예민하다. 와, 너 왔어? 누구 있는 거야? 먹었다. 그렇지. 와, 엄청 예민하네요. 야, 어우, 그때 감았냐? 어우, 나이스, 나이스. 감지마, 감지마, 감지마. 어우, 입질이 얼마나 예민한지. 아유, 워킹한 보람이 있긴 한데, 아, 결국엔 한 마리 주네요. 좋아. 아유, 숨을 한번 감을 뻔했네. 사이즈가 렁커다. 자, 어우, 한 마리 끌어냈습니다. 아, 너무 어렵다. 지금 이제 4월 7일, 오늘이 7일 정도 됐거든요. 근데 이 정도 시즌이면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와야 돼요. 아, 근데 오늘 그 필드를 한 세 군데 정도 이렇게 좀 꼼꼼하게는 못 해보고, 어차피 입질이 셀 거라고 예상을 하고 러프하게 좀 공략을 했었는데, 입질이 너무 없어서 마지막 포인트에서는 제가 프리리그로 바닥을 아주 천천히 운용을 해봤어요. 그랬더니 입질을 주는데 너무 약하게 줘요. 그래도 이렇게 빵 좋은 녀석을 한 마리 끌어낼 수 있었습니다. 자, SY크로우 플로팅에 나온 배스입니다. 사이즈도 재보고 중량도 한번 재보겠습니다. 자, 1.9kg 딱 50 나오네. 딱 50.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이 시즌에 좀 입질이 시원시원하게 들어와야지 정상인데 입질이 너무 약하게 들어왔어요. 아까 처음에 이 자리에 들어왔을 때 제 저 맞은편에 던졌을 때 그 입질 비슷한 그 툭 하는 그 느낌을 한번 받았었어요. 그래서 아, 그래도 조금 꼼꼼하게 하면 한 마리 주겠다, 그런 좀 기대감으로 했는데 그래도 한 마리 줬습니다. 아우, 다행이네요. 아, 어렵다. 지금 아마 올해 좀 댐이나 저수지나 좀 낚시를 하시는 분들은 작년 이맘때하고 확연한 차이를 많이 느끼실 거예요. 저도 지금 그렇거든요. 일단은 베이트 피시의 개체가 없어요. 작은 그런 어종들이 연안에 많이 붙어서 좀 돌아다녔는데, 올해 같은 경우는 그런 작은 그런 그 베이트 피시들이 없어요. 눈으로 찾아볼 수가 없습니다.
뭐 낱마리 수준으로 몇 마리가 돌아다니긴 하는데 최상류 쪽으로 올라가 봐도 베이트 피시가 없고, 상류 쪽에서 조금씩 조금씩 이제 걸어서 내려와 봐도 베이트 피시가 안 보이고 그런 상황이에요. 그래서 많은 배스들이 좀 올라와 있지 않은 그런 느낌이 딱 들어요. 이게 뭐 필드 갈 때마다 한 일주일 남았는데, 한 2주일 남았는데 막 이러는데, 실제로 2주 후에 가봐도 물론 이제 상황이 조금 더 좋아졌죠. 좋아졌는데 뭐 한 자리에서 마리수로 나오거나 수몰나무 쪽에 막 이렇게 던져서 운용하면 바로바로 반응을 해주거나 그런 배스들이 썩 많지가 않습니다. 오늘은 제가 저녁 먹이 사냥 시간을 못 볼 것 같아서 조금 아쉽긴 한데 그 전까지 꼼꼼하게 한번 해보겠습니다. 지금 4시 한 20분쯤 됐거든요. 5시에는 나가야 돼서 한 40분쯤 남았어요. 오후가 돼도 이렇게 먹이 사냥하는 배스들이 한 마리도 안 보여요. 이제 평소 같으면 좀 먹이 사냥도 좀 하고 해야 되는데 이렇게 많은 마리수가 있는 게 아니라는 얘기죠. 그리고 잉어가 연안 쪽에서 잉어가 많이 놀았거든요. 근데 지금은 잉어가 많이 놀진 않아요. 그래서 배스들이 좀 더 활개치고 좀 다닐 수 있는 그런 상황인데, 이게 아직 멀었다가 아니라 올해는 이런 상황인가 보다, 이렇게 생각을 해야 될 것 같아요. 한 마리 나왔으니까 한 마리만 딱 더 나오면 좋겠는데 이게 뭐 내 맘대로 되지 않아. 왔다. 배스 있네요. 와, 입질 세게 줬는데 이거. 그렇지. 아우, 빠졌다. 아, 여기 있다, 있다, 있다. 아, 그걸 놓쳤네. 아, 걸렸다가 빠졌어요. 아, 쭉 끌고 나와. 이게 무슨 참.
오후가 되니까 반응을 좀 해주는 것 같은데, 아, 좀 아쉽네요. 그렇지! 아우, 뭐야 여기야. 알짜리야 너 설마? 같은 자리인데? 알짜리일 수도 있겠다. 반응을 계속 해주네, 저 자리. 아니면 몇 마리가 있거나. 아, 너무 아쉽다. 이게 좀 걸렸다가 빠졌는데 같은 자리에서 입질이 들어오는 거는 그것도 바로바로 한 번은 지금 걸렸다가 빠졌고 두 번째는 쭉 당겼는데, 야, 갑자기 또 저녁에 이렇게 나오니까 <laughs> 입질을 이렇게 주니까, 아, 이런데 이렇게 붙어 있어. 아, 두 번째도, 이게 두 번째도 못 먹은 거 보니까 이게 알짜리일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들어요. 보통은 한번 털리면, 랜딩 하다가 좀 털리면 바로 반응을 주진 않거든요. 좀 시간이 지나서 자리를 이탈하지 않는 한 시간이 지나서 반응을 주는데, 이제 바로 반응을 주니까 지금 사실 알짜리가 군데군데 보이긴 보여야 돼요. 알짜리가 하나도 안 보여서 이상했었거든요. 아, 이제 반응 안 좋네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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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지금도 입질 딱 줬거든요. 아, 또 돌려? 입에서? 그렇지! 나이스! 아우, 또 빠졌어. 뭐야? 알짜리면 빠질 수는 있어요. 왜냐면 그냥 입에 다 들어가는 게 아니라 살짝만 깨물어서 밖으로 이탈을 시키니까 좀 배스가 화가 나 있는 그런 느낌이에요. 이걸 먹으려고 막 달려드는 게 아니고 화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. 그러니까 배스가 있는 자리는 이렇게 첫 캐스팅에 바로 반응을 줘요.
알짜리라면 다시 좀 반응을 해줄 것 같긴 한데 좀 아쉽네요. 처음에 좀 잡았어야 되는 건데, 이게 먹으려고 달려든 배스는 웬만하면 잘 안 빠지는데 이게 제가 생각할 때는 알짜리 같아요. 지금 시즌이 이제 알짜리가 군데군데 좀 보일 만한 시즌이고, 지금 캐스팅해서 운용하는 그 자리도 수심이 깊지 않은 그런 자리라서. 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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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그렇지! 왔어 왔어. 나이스. 알짜리가 아닌가 긴가는 모르겠는데 <laughs> 결국엔 잡아냈습니다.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. 오, 좋아 좋아 좋아. 힘이 화가 났네, 화가 났어. 오, 사이즈가 좋아요. 아까보다 좋은 것 같아요. 자, 그래, 웜 타입을 바꾸니까 또 이렇게 한 마리 주는 거지. 어우, 자, 또 이렇게 한 마리가, 어우, 런커급 사이즈가 또 한 마리가 나왔습니다. 꼬리가 해진 거 보니까 알짜리가 맞는 것 같기도 해요. 빅브렐라에 나온 배스입니다. 오, 이 녀석도 사이즈랑 좀 중량 좀 한번 재봐야 될 것 같아요. 처음에 한 3번 정도 <laughs> 이 녀석인 것 같아요. 계속 먹고 가는데도, 라인을 쭉 가지고 가는데도 입걸림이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이제 웜 타입을 한번 바꿨어요. 스트레이트 타입으로. 스트레이트 타입으로 바꿔서 한 2번 정도 캐스팅 만에 자, 이렇게 끌어냈습니다. 빅브렐라에 나온 배스입니다. 오우, 고맙다, 고마워. 자, 사진 한 방 찍어줄게. 자, 오, 얘가 더 무겁네요. 한 2.1kg 정도가 되네. 얘가 사이즈가 조금 더 커요. 52. 잡은 녀석은 같은 자리에서 지금 3번 정도를 이제 입걸림이 안 돼서 랜딩하다 다 털렸거든요. 그러니까 바늘이 확실하게 훅 세트이 안 돼서 털렸는데, 마지막에 잡긴 잡았어요. 꼬리도 해줬고 같은 자리에서 계속 저렇게 반응을 해주는 걸 보니까 알짜리가 맞는 것 같습니다. 가야 되겠다. 마지막 캐스팅하고. 아우, 이쪽으로 넘어오길 잘했네. 그냥 오늘 하루 종일 힘들어서 저 맞은편 쪽에서 하다가 그냥 가려고 그랬거든요. 넘어오길 잘한 것 같아요. 이쪽이 좀 캐스팅하기도 좀 편하고 그 수몰나무들 공략하기가 좀 자리가 편하네요. 확실히 웜 타입을 이렇게 바꾸니까 배스들이 또 왔다. 뭐야? 또 왔어. 그렇지. 또 왔어, 또 왔어. 야, 이 뭐야 이거? 여기? 연달아서? 와. 야. 이게 또 다른 녀석인데? 와, 저녁 때 되니까 이렇게. 야, 뭐야 이거. 이거 계속 나오네? 꼬리가 달라. 우와. 자, 지금 퇴근을 하려고 마지막을 한번 던졌는데 또 한 마리가 이렇게 나왔습니다. 자, 빅브렐라에 나온 배스입니다. 아, 이제 막 올라타는 것 같아요. 일요일, 월요일 날씨가 좋았거든요. 그래서 그런지 이 녀석들이 지금 막 올라타는 것 같아요. 꼬리 상처가 없는 거 보니까 <laughs> 다른 녀석이에요. 야, 얘도 런커급이거든요, 사이즈가. 야, 얘도 50이 넘어가네. 자, 이 사이즈는 안 재볼게요. 자, 빅브렐라에 나온 배스입니다. 저녁에 이렇게 우당탕 나오네요. 아침부터 힘들다가 갑자기 런커만 3마리가 쭉 나와주네요. 한 2시간 정도 낚시할 시간이 좀 남았는데 좀 일이 있어서 가봐야 돼가지고 저녁 먹이 사냥 시간은 하진 못하고 여기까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 제가 대청호를 한 3군데 정도 이렇게 돌아봤는데 일단 이상한 건 이 시기에 베이트 피시가 연안에 많이 붙지를 않았어요. 그리고 많은 배스가 연안에, 그러니까 베이트 피시가 없으니까 많이 붙지는 않는 것 같아요. 올 봄 시즌 자체가 지금 이런 상황으로 쭉 흘러가고 있는 것 같아요. 자, 그래도 수몰나무 커버가 좀 잘 형성되어 있는 그런 구간, 그리고 물골 라인이 있는 구간, 오늘은 다 그런 구간에서 좀 입질을 줬거든요. 이제 그런 구간들을 좀 잘 공략을 하면 그래도 봄철에 만날 수 있는 큰 사이즈의 배스들을 좀 만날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자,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 다음에 또 다른 필드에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